너 안에 비키니 입고 왔어?
네, 그냥.
잘했어. 야, 어디까지 벗어?
아니야, 나.
이야, 뒤져라. 바다 위에 색깔 장난 아니다. 와, 비주얼 왜 이렇게 뜨거워 보이냐?
와, 너무 찌그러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What's up guys? 네, 트래블입니다. 여러분, 저는 또 지난주에 이어 제주도로 갑니다. 그래서 이번 여행 테마는 이제 수영을 좀 실컷, 여름이니까 여름맞이 수영을 아주 실컷 하루 종일 물에 들어갈 거라 지금 이미 안에 수영복을 다 입고 왔고, 오시는 게스트분들도 안에다 비키니를 입고 오라고 했어요. 그래서 도착하자마자 이제 바로 바다로 뛰어드는 정말 낭만의 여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김포공항 왔는데 저 이거 카모아라고 차를 렌트를 제주도에서 했어요. 근데 카모아 서비스 중에 valet parking 서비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진짜 아주 편하게 차를 valet에서 했으니까 여러분들도 제주도 가실 때나 어디 가실 때 카모아 어플리케이션으로 valet 한번 맡겨보세요. 엄청나게 편합니다. 왔어. 오늘 제주도를 함께하는 두 분입니다. 안에 비키니 입고 왔어?
어.
입고 왔어. 그래. 그래.
나 오늘 색깔 비슷하다.
진짜?
네.
우리 맨날 색깔 비슷하게 입고 온다.
둘이 왜 그러는 거야?
약간 우리 약간 텔레파시가 통하는 것 같아.
어, 통하나 봐.
너 안에 비키니 입고 왔어?
네, 그냥 느낌.
잘했어. 우리 바로 바다 들어갈 거야. 제주도 그 비행기 위에서 뛰어내릴 거니까 그렇게 알아.
아, 스카이다이빙이었구나.
먼저 뛰는 거지?
<laughs> 너 캐리어에 뭐 넣냐? 너 지금 전화 왔어. 네 캐리어 검사해야 된다고.
나? 내 거?
너 진짜 너.
너 아니고? 나?
야, 이런 적 처음이야.
뭐지?
해외여행 그렇게 많았는데.
근데 왜 나한테 전화가 안 오고?
내 번호 등록해놔가지고 티켓 내가 사가지고. 아 진짜. <laughs> 못 잡혀 들어왔다.
처음 봐, 저기 이런 거.
나도 처음 봐. 여기에 불려서 들어갔어요. 배터리 검사 좀 빡세가지고 전자담배나 유나 들고 다니는 그 성인용품도 배터리 들어있잖아.
전자담배. 다 여기 있죠, 제가.
그래. 이런 데다 넣고 다녀야 돼. 두둑하게 생겼네.
맞아요.
응.
<laughs>
너 성인용품 가져왔지?
어?
너 뭘 가져온 거야? 왜 걸린 거야?
아, 이따 몰래 알려주려고 그랬는데.
너 진짜 가져왔어, 성인용품?
아, 유나야. 아, 같이 하려고 그랬는데.
뭘 같이 해.
아, 진짜.
야.
언니 그거 잘 숨겼어야죠.
아, 그러니까 미안하다.
아니, 유나 가방에 넣어서 왔대.
아, 그랬어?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아, 챙겼어?
그래서 나는 통과했어.
전자담배랑 같이 챙겼대.
아.
아니 진짜 뭐래? 뭐가 걸린 거야?
아, 배터리였어요. 카메라 작은 거.
아, 작은 거.
Way back home, humming on my favorite.
아니, 우리 렌트카 빌리러 왔는데.
언니 어떡해요.
보이세요, 여러분?
날씨 진짜 개 좋다. 아, 나 저 어이없네.
아, 상실했다. 상실했어.
아, 요즘 렌트카 하면은 이렇게 무인으로 이렇게 신분증 올려놓으면 이렇게 된다?
차를 빌려볼게요. 신기하다.
다 인식이 돼요?
사람을 만날 일이 없어.
아, 무인이구나.
오.
아니, 옛날에는 렌트카 빌리려면 막 사람한테 막 해가지고 막 와가지고.
맞아. 그럴 것도 없어. 그냥 와서 하면 돼. 아, 요즘 그 카모아로 렌트하면은 지금 우리 와서 지금 2분도 안 있었거든?
맞아.
그 차키도 심지어 저 안에 있어요. 우리 차 번호 가져가서 이제 가져가면 돼.
아, 진짜?
아니 이거 만든가야.
이거 어떻게 가?
우리 제주도 왔는데 날씨 왜 이래? 아, 나가기 싫은데?
아니, 이거 어떡하면 좋아.
이게 어디 가냐는데?
야, 심각한데? 이제 저렇게 해야 되는 거야.
아니,
<laughs> 봤어?
일단 최대한 젖을 거를 빼고 갔다 와야겠다.
와.
여기서 갑자기.
알겠다.
여기가 바다지.
갔다 온다.
<laughs>
진짜 낭만 쩐다.
낭만 쩐다. 어떻게
근데 장마 시작인가 봐요. 아니, 장마가 끝난 줄 알았는데 제주도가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계속 비더라고요.
장마. 일주일 내내 비 온대 지금.
그니까.
우와, 와, 멋있어요!
와, 와, 와.
대단하다. 비 오는데, 아, 유튜버시네.
야, 갑자기 뭐 하는 거야? 왜 갑자기?
왜 찍는 거야?
아니, 왜 차에서 옷을 벗어?
자기야 준비됐지? 아, 자기야 아니구나.
아, 왜 자꾸, 야, 뭐 하는 거야?
자기야? 아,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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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잠시만.
야, 여기 자국이 너무 세게 난 거 아니야?
아, 그래요?
살집 핀 자국이 너무 세게 난 거 아니야? 야, 어디까지 벗어?
아니야. 아니야, 나 잠시만.
야, 너 뒤에서 뭐 하냐? 너, 야, 아니, 애들아,
잘했어. 아, 내 프라이버시야.
너무 훌러덩 벗는 거 아니야?
언니랑 나랑 또 똑같다.
아, 그래? 그러네.
네이비.
나 약간 파란색인데.
어, 근데 이거
오.
근데 항상 비슷하게.
괜찮냐? 이 정도면 상처 아니냐?
나 진짜 안 보여. 나 하나도 안 보여. 어딨어? 아.
이 정도 눌린
아, 이게 나이가 들면 원래
나이가 들면 조금
거,
살자국이 잘 안 펴지는 거
봐주세요.
복귀가 안 되네.
알지?
봐주세요, 봐주세요.
자, 저희는 바로 밖에 비가 오기 때문에 여기서 홀라당 벗고 바로 냅다 바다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차에서 이러니까 좀 그래.
습기 차는 거 아니지?
<laughs> 야, 너
아니, 우리 이산화탄소
아,
뭐,
너무 심해져가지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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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너 경험담을,
아니, 영화에서 많이
어머,
야,
나오잖아요. 그 타이타닉
어머, 어머.
습기라니.
못 봤어?
야, 아니, 유나야.
그래서 SUV가 좋은 거예요.
뭐?
아니, 유나가 SUV를 큰 거를 타고 다니더라고.
네.
쇼바도 튜닝해가지고 흔들림 없이 만들었더라고요.
어이없어.
와, 나보다 더하네.
어이없어.
왜 나한테
진짜.
어이없어.
그래?
아이, 그거지. 아이, 정말.
야, 유나야, 너 등 괜찮냐? 너 등 거의 무슨 오징어처럼 자국이,
왜요? 짜고 났어요? 몰라.
와, 비 오는 날 수영 낭만이다. 와, 야, 대박이다.
아, 진짜.
언제 비 오는 날 이렇게 수영해보겠니?
와, 여자가 우리밖에 없다.
야, 근데 여기 해수욕장이 아니라 여기 좀 해병대 약간 훈련소 느낌인데?
없다. 그니까.
야!
훈련소. 이거 맞아요? 여기는.
아쿠아 슈즈 여기다 벗고, 아, 여기 신발 이쁘다.
귀엽죠, 이거.
와.
귀여워.
우리 셋 똑같네?
우리 커플이야.
아쿠아 슈즈까지 완벽하게. 왜냐면 여기 돌 밟으면 상하니까 이거 여기로 숨을 쉴 수가 있어.
오, 아.
그냥 들어가면 돼.
이거는 UV 차단. 그리고 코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숨쉬기 편해. 그리고 이게 수경이 되게 좋은 게 이거를 누르고 그냥 당기면 쭈르르 쪼여져가지고 풀 때도 다시 이렇게 쭉 풀면 돼가지고 되게 간편한 버튼.
와,
이게 완전 실리콘이라 이게 딱 붙고 부드럽고 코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코가 안 아파요.
간편하네.
자, 오줌 마려우니까 빨리 들어가자. 와, 여기 낭만 미쳤다. 비 오는 날. 와, 대박. 이야, 뒤져라 뒤져라 뒤져라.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바로 생쥐꼴이고요.
이야, 뒤져라 뒤져라 뒤져라. 오, 뭐야?
야, 좋은 거 뭔지 알아? 눈을 떼.
뭐라고?
안에서 눈을 떼.
수경을 선생이 알았지. 와, 네, 여기 지금 태풍 오고 있어가지고 파도가 10분 뒤에 여기 닿는데요.
파도가 다 야무지게 잘 놀았어. 그러니까 재밌었네.
야, 파도 치는 거 재밌다.
그러니까 파도가 엄청 세가지고.
자, 이제 밥 먹고 호텔에 있는 수영장으로 넘어가도록 하자.
Let's go.
호텔이 진짜 좋거든. 우리 풀빌라 아예 하나 통째로 빌린 거라.
와, 미쳤다. 아, 나 생지됐네.
야, 너 눈 왜 그래? 눈 하나 빠졌어.
어떡해요? 내려갔어? <laughs> 어떡해.
눈 하나 빠졌어. 재밌었다. 여기가 엄청 크나. 여러분들 이거 다이리 프로에서 구매 가능하시고 그 이벤트 중이니까 제가 끝날 때쯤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이거 단추가 있네?
이거 단추도 있어.
우와, 옷처럼 입을 수 있게 하는 건가 보다.
이러고 가야겠다.
야, 센스 있다. 이대로 그대로 차 타고 밥 먹고 이제 또 수영하러 들어갈게요. 오늘 하루 종일 수영할 거냐 그렇게 알아. 이제 뽕 뽑아야지. 가자. 청초수 모래입니다. 인테리어 되게 좋다. 지금 오픈카 타봤어?
나 처음 타봐요.
거짓말하지 마. 너 전남친이랑 타봤다 했잖아.
아, 전남친 그거래. 롤스로이스 탔대.
아, 그래서 뚜껑이 안 열렸구나.
I don't have to keep on searching. I'm right where I wanna be. I used to be so
너무 좋지 않니?
좋아요. 너무
내 머리 왜 이러냐? <laughs> 내 머리 구멍 났는데. 아니, 나 낭만 미치지 않았냐?
아니, 진짜.
진짜 너무
아니, 진짜
아,
너무
스트레스가 너무 풀린다.
진짜 인생 드라이브였어, 진짜 이거.
그래?
저도 인생.
너무 좋았어.
아, 역시 우리는 우리 셋이 있을 때 인생 오지네.
아니, 그냥 내가 잘한 것 같아, 그냥. 아, 근데 진짜 대박이다.
우리가 있으니까 그렇지.
아, 자, 이게 그 하늘이랑 날씨랑 바람이랑 여기 도로 초록색이랑 오픈카랑 노래랑 진짜
맞아. 노래랑
진짜 낭만.
낭만 그 자체. 제주 풀빌라야. 인테리어가 일단, 야, 날씨 미쳤는데?
와, 예쁘다.
과연 어떨지. 어? 밖에 테라스도 있네. 여기 되게 고급진 집 같다. 우와, 아, 바다가 보이네.
와! 와, 이거 되게 프라이빗하다.
여기 밑에 내려가는 계단이 있는데, 야, 와.
약간 뭐 찾으러 가는 것 같아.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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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좋은데?
<laughs> 재밌는데? 우와, 여기가 숙소구나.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누워도 돼? 아, 야, 층고가 진짜 높아.
여기 되게 좋다. 야, 친구, 그러네?
와, 뭐야?
야, 자쿠지 있네.
어디?
와.
와, 진짜? 아, 뭐야?
야, 여기 대박 좋은데?
대박 좀. 아, 여기도 있어요?
<laughs> 야, 반신욕도 할 수 있는 거 있네.
뭐지?
우와.
우와.
나 할래!
나도 할래.
야, 편백나무로 이렇게 해놨네. 야, 여기 감성 미쳤다. 야,
미쳤다 이거.
그니까. 아, 이 침대가 또 있어.
여기 너무 고급진데? 여기 밖에도 볼 수 있겠다. 완전 노천탕이네, 여기. <laughs> 자꾸 들어오려고 그래.
아니,
아니, 유나야.
들어가 보자.
발밖에 안
들어가 보자.
아, 유나야, 왜 그래?
될 것 같아.
<laughs> 들어가 보자.
아, 유나야. 아니, 여기 족방.
아니, 원래 이거 커플로 쓰는 거 아니야? 아니, 사이가 좋아지겠네.
근데 여기다가 와인 이렇게 놓고, 야, view가
이야.
야, 밖에랑
죽인다. 근데 여기 되게 프라이빗하고 좋다.
진짜.
그 카모아에서 차랑 숙소랑 묶어서 한 거거든?
아.
아, 오,
그러면 할인율이 엄청 많이 들어가. 그리고 카모아 그 어플리케이션 좋은 게 풀빌라는 사이트 들어가서 예약해야 되는데 여기는 리스트로 쭉 나와.
어, 맞아요. 아, 진짜요?
그래서 쉽게 비교해서 예약을 할 수가 있어.
어, 근데 선택만 하면 되겠네.
오, 되게 편하게 되어 있다.
내가 했을 때는 한 10% 이상 떨어졌던 것 같아. 두 개 결합해서 하니까.
어,
많이 떨어진다.
저 아우디 오픈카도 1박 빌레는 10만원 초반대?
괜찮다. 아, 진짜요?
되게 괜찮아가지고 진짜
되게 싸다.
그니까, 괜찮아.
싼 거야.
엄청
카모아 어플리케이션으로 여러분들 꼭 한번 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최고다, 진짜.
야, 여기 미쳤는데?
여기 갑자기 해외야.
야, 저 붉은 노을, 와.
아, 우리 진짜 타이밍 딱 맞춰서 너무 예쁠 때 왔다.
아, 근데 제주도는 원래 밤 수영이 낭만이야. 근데 지금 색깔이
그니까.
와,
노을이 바다에 비쳐가지고 바다가 붉은빛이네. 여기 바다 위에 색깔 장난 아니다.
아까보다 파도가 짠짠하니까.
잔잔하네.
헐, 이게 완전 빠져있는데.
야, 다른 곳 같다. 우와, 기분 너무 좋아. 와, 아, 너무 좋다. 아니, 이게 신기한 게 이거 있으면 물이 안 들어가.
아, 막히는 거야?
오,
그래갖고 잠수해도 물이 안 들어가게 이걸 끼면 돼, 여기다, 호수에다가. 요즘 세상이 좋아졌다.
진짜 신기해.
들어가자. 아, 너무 좋은데? 와, 야, 낭만 미쳤어. 와, 너무 좋다, 야. 야, 제주도 너무 좋아. 여기 너무 좋아, 제주도. 여러분, 제주도 오세요. 날씨가 너무 좋아요.
You're high-strung, babe. You're high-strung, babe. And a high-strung woman makes for a high-strung man.
제주도는 낭만의 도시고 밤에 오는 거 좋은 것 같아요. 여기 해수욕장 위치도 해놓을 테니까 놀러 오세요. 여기 너무 좋다. 그지? 조용하고.
맞아. 하루 종일 놀던데.
처음에 왔으면은 이 느낌도 안 났을 거야.
아, 그런가?
날씨가 안 좋아서.
Monday mornings, might oversleep some. You act up, say I'm lazy and a bum. You're high strung, babe.
자, 제주도 두 번째 맛집. 제주도에 오면 또 먹어야 되는 그 제주 흑돼지 맛집입니다. 네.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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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그래.
Have you seen my baby? She's not a dame nor a lady.
와, 죽인다.
The way she
와.
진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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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st look at me. I'm like a monkey in a coconut tree. You know I'm overjoyed, 'cause boy, oh boy, she's my gal.
그래서 오늘 이렇게 낭만적으로 마무리를 했고, 아, 우리 술 먹는구나. 아, 일단 씻고 술 먹으러 갈게요. 내가 여기 사이즈 딱 내 사이즈네.
그러네. 아, 딱 1인.
아니, 왜 이렇게 좁아?
너무 찌그러지지 않아요?
왜 이렇게 좁아 보이냐?
아, 그러니까.
아, 이제 좀 잘해줄게.
그러니까.
아, 됐어.
아니,
좀 줄게.
아, 자리 바꾸자, 유나야.
자, 좀 비워줄게.
아니요, 아니에요.
아, 다리 좀 오므려.
아니, 왜?
근데 이렇게 하고 좀 부담스러우니까.
아, 알겠어, 알겠어.
아, 진짜 개극혐이.
왜 저래? 아, 그러니까.
아, 죄송해요.
가족 같은 사이라, 예, 뭐 그런 게 없어요.
진짜 가족 같은 사이.
그냥 뭐 댓글 중에 막 핏불리 부럽다 뭐 하는데 여러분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아, 부러울 거 1도 없어요.
예, 그냥 전혀 일의 감정도 없고, 예, 그냥 비즈니스는 비즈니스다.
응.
예. 뒷풀이 할 건데 이건 안 찍을 거예요, 여러분들. 부럽죠?
짱.
보고 싶죠?
짱.
나중에 멤버십 만들어서 돈 끌어당겨야지.
<laughs> 멤버십.
죄송해요, 제가 그 예산이 적어가지고 예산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이게 뭐야, 술이? 이름이 뭐야?
뭐? 뭐야?
존바라는 위스키인데
이름 마음에 들어.
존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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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친구가 술 굉장히 잘 마시고, 그리고
또 안주를 센스 있게 엄청 많이 사오셔가지고 막 과자를 종류별로 막 회포도
너무, 야, 고맙다. 야, 내가 대접해야 되는데 왜 자꾸 너가 대접하냐.
토마토도.
있고 김도 사오고.
맞아.
집에도 술 먹는데 왜 이렇게 차려입었어?
아니에요. 내 바지 뺏어갔잖아요.
<laughs> 아, 제가 사실 바지를 잃어버려가지고 유나 바지를 뺏어가지고 얘가 입을 바지가 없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건 넌 내 집에.
그래서 제가 얘한테 바지 벗으라고 <laughs> 얘 입으라고. 얘는 이모니까 벗을 수 되잖아.
그러니까.
네, 아쉽게 협상이 결렬이 돼가지고 이렇게 바지를 빌려 입게 됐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마지막 회포를 풀고 내일 뵙도록 할게요. 안녕.
I got the energy, yeah, to make our love bound to
와, 날씨 뭐야, 왜 이래. 와, 날씨 이번 주 내내 비 온다고 했는데 날씨 오늘 엄청 좋네요. 라라라라라. 뭐야, 다 일어났네? 따라라라. 언제 일어났냐? 유나 코 골았어?
나 코 개골아. 좀 약간 피곤해 보이지 않냐?
아, 나 어저께 여기 공사하는 줄 알았는데?
잠을 못 잤어.
유나 코골이었어? 그지?
야, 너 어제 저녁에 네가 뭐 했는지 기억 안 나지?
진짜 뭐 했어? 어제 너네 안 자고 막 끼기 깔깔 막 그러던데 뭐 했어? 둘이 안 자고 막 끼기 막 깔깔거리더라고.
있어. 그 여자들끼리 하는 그런 거 있어.
그래서 얘네 뭐 하나 나도 껴주자.
넌 모르잖아. 눈 너무 취해서 안 됐어. 아니 얘가 자기 전에 담배를 피러 나간 거야.
어. <laughs> 니코틴이요?
너 기억 안 나? 아니, 안 나요.
어.
그래서 누워있는 산 같은 데가 있어요.
어.
근데 얘가 한 10분이 지나도 안 들어오는 거예요.
<laughs> 나도 들어와.
그래가지고 죽었나?
<laughs> 개웃기네.
그래가지고 나가봤더니 여기서 누워가지고 거의 반 나체 수준이었어.
자고 있었어? 아?
진짜. 아, 보고 싶지 않았는데
쟤? 어저께 옷 입고 있지 않았나?
입었었지.
네, 씻으려고 잠깐 벗었나 보다.
근데 바지가 없었지. 네가 입었잖아, 바지.
이거 제가 유나 바지 뺏어 입어서. 아, 원피스 입고.
그래서 나갔는데 옷이 막 여기까지.
<laughs>
왜 그랬을까? 불편했나 봐요.
그래서 다시 내렸잖아.
거의 불편했잖아요.
씨. 가자.
네.
자, 여러분, 잡상인이 아니고요. 저희가 이번 제주도 내내 썼던 장비들을 좀 소개해 드릴 건데, 하프 커버 수경이라고 해가지고 되게 예쁘고 우리 할 때 물 진짜 아예 안 들어왔잖아.
예쁘다.
아, 맞아요.
진짜.
이거.
이거를 저는 제일 많이 여행할 때 써요. 근데 색깔 너무 예쁘지 않아?
오, 맞아. 맞아.
이게 UV 차단이 완전하게 잘 돼가지고, 그리고 안에 습기가 안 차게 특수 코팅이 돼 있어가지고 습기도 안 차고, 코 밑에 여기 밑에 이렇게 있잖아요. 이것 때문에 코 물이 안 들어가요.
맞아요.
너무 좋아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그냥 스노클링 할 때 쓰는 이런 호스가 달려있는데 되게 간편하게 들어갈 수 있게 호스가 이렇게 말려 들어가요. 그러니까 엄청 부드러운 거지.
오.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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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이거 이렇게 열어가지고.
이거 숨 쉬는 데잖아요.
맞아.
그죠?
그래갖고 되게 간편하게 이 커다란 거를 지금 여기다 넣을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고, 버튼을 누르고 당겨주면은 금방 이렇게 조였다가 다시 풀어줄 수도 있고. 그래가지고 되게 이게 조이고 풀고 하는 게 되게 힘든 건데 이거는 되게 간편하게 나오고, 마찬가지로 실리콘 재질. 하드 케이스 이런 것들을 원래 돈 주고 사야 되는데 여기는 다 포함되어 있어.
요렇게.
뭐 본품, 마스크, 스노클 이런 구성품들이 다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 뭐 케이스를 준다는 게 진짜 좋은 거니까.
그러니까.
그리고 이거 실리콘이 싸구려가 아니라 FDA 인증을 받은 제품이라 피부에 문제 없이 쓸 수 있고, 이게 요즘 진짜 유행하는 거야.
아, 그것도 중요하잖아요. 와, 신기해.
아이언맨 아니에요?
그니까.
이거를 얼굴에다 쓰면은 앞에 여기 액션 캠도 달 수 있고, 수영 초보자분들이 여기 안에서 숨을 쉴 수 있게 아예 숨을 얼굴 전체로 이렇게 코랑 입이랑 같이 쉴 수 있어가지고
얼굴 전체를 감싸.
여기 이렇게 있네.
아, 이거는 진짜 편하더라.
이거 진짜 <laughs> 편하더라.
맞아요. 맞아요.
아니, 색깔이 너무 예뻐. 약간 그 뭐라 하지?
그리고,
파스텔 톤의 <laughs> 컬러로.
네.
신발 색깔도 여러 가지가 있어가지고 여러분들 취향에 맞게 쓰시면 되고, 자, 여러분들 이벤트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셔서 구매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여러 가지 있습니다.
이제 밥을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고!
배고파.
좋아요.
맛집인가 보다. 냄새 미쳤는데?
Can't explain for the life of me what you did to me when I met you last summer. You set me free, you believed in me. Now you're here.
와, 대박이다. 차가 왔는데 이거 카모아 패밀리 그걸로 하면은 valet으로 데려다 준다? 되게 신기하다.
와.
출발할 때도 여기서 이렇게 보냈고 가져올 때도 여기 갖다 주시네.
아.
그 카모아 이용하시면은 이거 갖다 주니까 꼭 이용해 보시고 차랑 숙소랑 두 개 결합하면 엄청 할인되니까 꼭 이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꼭 이용하세요.
네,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제주도 여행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낭만 여행 즐거웠고 저는 또 이제 오션월드 촬영 가야 돼가지고 바쁘다.
와, 끝났다. <laughs> 또 봐요. 또 봐요.
아무튼 고생했습니다. 낭만 안녕.
안녕. 또 봐요.